유주환님, 아, 자, 저기 미운오리요? 아닌 것 같은데? 아, 미안해요. 기계님? 저기요? 야, 미안하다니까? 야, 미안하다고. 그래 좀 내지 마봐. 아, 이거 근데 되게 어려운데? 아까랑 완전 다른 느낌이야. 아, 근데 싱크가 이상해요. 완전 늦게 밟아야 돼. 아, 이 판정 모르겠네, 진짜. 어떤 타이밍으로 늦게 밟아야 되는지 모르겠어. 아니, 근데 무튼 늦게 밟아야 돼요. 지금 이 시퀸스존, 그러니까 판정선을 잘 보세요. 화살표 거의 지나가려고 해야 퍼펙이 나와요. 여러분이 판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늦게 밟아야 돼. 이거는 싱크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아닌가? 원래 이게 맞나? 아니, 근데 이상한데? 아, 이거 근데 진짜 이상해. 아, 의식 끝났다. 오전에 지각하시기 잘했다.
Wow, you're awesome!
제가 알람, 진짜 알람 달인입니다. 알람 달인.
Wow, new record!
아.